안녕하세요. 마술사 모임의 조우빈입니다. 저번, 저번, 저번 티비에 누룽지가, 누룽지란 게스트 분이 그 문제를 낸다고 했었는데요. 삼 단계로 진행될 예정인데, 어, 누룽지님, 첫 번째로 하는 게 이벤트가 뭔가요? 첫 일 단계가 뭔가요?
아, 일 단계는 제가 내는 마술을 맞히는 거예요. 이름 말고 어, 뭐 어떻게 했는지 뭐 그런 걸로.
오, 일단 여기 있네요.
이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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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알죠, 여러분?
어, 어, 맞아요, 알아요. 아, 근데 지금 이, 지금 이 영상이 업로드 된지 모르겠는데 업로드 안 된 걸로 알고 있거든요.
음,
업로드 안 된 것 같은데 될 수도 있고요. 일단은 자세히 모르겠는데 일단은 계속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
일단 일단 무슨 마술인지 맞춰요. 자, 일단 이 공, 이, 이 빨간 공을 여기에 여기에 여기 안에 넣을게요.
네.
자, 자, 섞어줄게요. 자, 섞었어요.
네.
섞고 있어요. 자, 근데 공이 없어요.
뭐? 뭐죠?
우비님이 저가 그,
두 번의 기회를 준다고 했거든요, 누리님이.
네.
어, 음, 제가 봤을 때 얘는 사라진 거예요.
네. 그럼 다시 이거, 어, 이렇게 하면 생긴 거예요?
네?
아, 다시, 다시. 아, 잘 안 되겠네.
네.
자, 자, 다시 생겼, 사라, 생, 아, 사라졌어요.
오, 어디 갔죠?
자, 다시. 그다음에 생겼어요.
어? 진짜 생겼어요. 이 마술의 트릭을 제가 맞춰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, 트릭, 트릭. 여기에 제 예상에는. 근데, 어? 잠시만요. 요게 뭐죠? 당길 수가 있는데. 어, 잠시만요.
잠시만요.
어, 잠시만요. 잠시만 기다려주세요. 어, 지금. 네, 지금, 어, 누가 뭐 전화 통화를 해야 돼가지고 잠시만 기다려주세요. 이제 누룽지님이 일 단, 이제 일 단계를 맞출 것 같아가지고 이제 곧 있으면 일 단계를 맞추도록 할 겁니다. 제가 일 단계를 맞춰서 꼭 누룽지님의 이름을 공개하도록 할게요. 삼 단계까지 맞춰서.
네, 여러분, 그 자, 잠시 전화가 와서 안 했어요.
네.
일단 그러면
요거는 예상이 여기 뒤로 여기 뒤로 이렇게 움직였다가 안 움직였다가 하는 뭐 트릭인 것 같은데요?
오, 오, 어떻게 알았죠? 대신 이 단계와 삼 단계가 남아있다고요. 자, 삼 단계는 뭐냐면 구슬 어딨어?
일 단계, 이 단계, 이 단계. 일 단계. 여기 있네.
자, 이 단계는 이 단계는 컵 게임입니다. 자, 우비님이 뒤도는 동안 운발로 해서 세 번, 다섯 번의 기, 아, 열 번의 기회를 줄 건데 거기 중에서 세 번 맞추시면 이 단계가 통과입니다.
네, 일단 뒤 돌을게요.
네, 뒤도세요. 자,
잠시만요, 진짜 뒤 돈 걸 공개하기 위해 이렇게 뒤 돌아온 거 보여요 혹시?
네.
자, 뒤 돌아섰습니다.
자, 저희는 엄마 어디서 될지 모르겠지만 일단 보여드리기만 하겠습니다. 이 세 개 넣을게요. 자, 네?
저 보이죠? 저 보이고 있죠?
네, 엄마 보입니다. 자, 우비님, 우비님, 이제 자,
네. 와.
자, 이 상태로 섞겠습니다.
어디 있는지도 모르는데 섞인다고요?
맞지? 네, 당연하죠.
나 딱 맞췄, 저는 딱 맞췄어요. 누룽지님, 죄송한데 딱 여기 있네요.
네? 오!
제가 소리로 다 맞출 수 있는 이걸
그러면 이번엔 소리 이걸 안 하고 안 하고
한 개 맞췄죠? 절대 주작 아닙니다. 저 다시 뒤로 칠게요.
네.
보이죠?
일단 한 번 맞췄어요. 오, 잘한대요. 오, 잠시만요. 그러면 저는 한번 친구들도 친구들도 맞춰보세요. 자, 넣습니다.
네, 이제 뒤, 뒤돌을게요.
자, 친구들도 한번 맞춰보세요. 자, 여기 중에 있어요.
음. 서, 안 섞어요, 이번에?
아니면 안 섞여서.
여기 있네요. 음, 없어요.
아니에요. 없어요. 자, 친구들은 뭐라 생각했나요? 댓글에 달아주세요. 그리고 정답은 파란색!
안 돼. 여덟 번의 기회를 써, 여덟 번의 기회를 썼는데 지금 한 번에 한 번이 되거든요.
자, 그러면 이제 일곱 번. 자, 자, 우비님 봐주세요.
자, 여기 보여요 혹시? 이렇게?
음, 조금 보입니다. 자, 이 정도면 됐어요. 이번엔 여기에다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
자, 다 됐습니다.
어디? 다 됐나요?
사탕을 먹고 있는데 뭐 집중하려.
일단은 마술을 다 이번에 안 섞어요?
안 섞죠.
네, 일단은 저는 바로 여기!
자, 한 번 더 틀렸습니다.
한 번 더 열게요.
안 돼요.
아, 네, 그럼 이건 무효 처리로 할게요.
자,
그러면 일단은 제가
일곱 번 중에 한 번 맞았습니다. 자, 그러면 자, 다시 자, 자, 우비님 다시 뒤돌아주세요.
네? 네. 보이죠?
네, 그러면 이번엔 제가 좋아하는 색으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
뭐라고요?
아, 몰라도 돼요. 자,
좋아하는 색. 누리가 좋아하는 색 이 색밖에 없어요.
어차피 당, 저 누룽지인데요.
그거죠.
아, 내 거 하세요.
다 됐나요?
네. 이거 하면 여덟 번입니다.
네.
아, 여덟 번이요.
아, 일곱,
그 여섯 번입니다.
아, 일곱 번이네요. 제가 써놨어.
아, 여섯, 아,
이번, 이번에 여, 일, 여섯 번, 이번에 여섯 번.
맞아요. 제가 좋아하는 색은 아닌데요.
저 대충 찍었어요. 저 노란색인 줄 알았는데 빨간색이네요.
자, 그러면 이제 한 번 남았어요, 기회가. 아니, 한 번 됐어요. 자, 우비님이 그
어.
뭐냐, 우비님이 맞췄기 때문에 마지막이니까 기회를 세 번 주도록 하겠습니다.
아.
자, 기회를 세 번 드릴 건데요. 자, 이번에 이번 아니요, 아직 그대로 있죠.
네. 다 섞었나요?
자, 뒤에 뒤로 돌아주세요.
저는 여기 보이나요?
네, 보입니다.
네, 여기 있을게요.
잠시만요. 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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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안 보여도 되죠? 일단 여기다가 놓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좀 섞고.
제 예상엔 파랑이에요.
그래요?
네.
네, 하세요.
네. 저는 진짜 누리를 믿기 때문에 yes! 저 진짜 누리를 믿어요.
아, 어, 근데 그럼 세 번 다 했네요.
어.
자, 그럼 삼 단계로 고고!
이제 삼 단계는 좀 다른 공간에, 아, 잠시만요.
삼 단계는 좀, 삼 단계는 좀 다른 공간이어서 조금만 치울게요.
조금만 치울게요.
자, 이쪽입니다.
아, 저쪽이었군요.
네.
자, 자 일단 이것까지 자, 한 것까지 다 가지고 왔습니다. 자, 이건 뭐냐면 이 공 보이시죠? 이거를 이거를 올려서 여기에다 들어가 한 번이라도 들어가면 성공입니다. 근데 왜 근데 왜 한 번이냐면 이게 진짜 어렵거든요. 그래서
바로 맞춰 맞히게요?
해야 되고, 그러면 아 이렇게 던지는 만큼 이렇게.